오늘은 회사 사건 중에 성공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영상을 한 편 찍었죠. 그 음주운전 구제, 면허 구제와 관련해서 이 영상 하나로 끝, 더 이상, 도 이하도 없다. 그것만 보면은 뭐 내가 구제가 될지 안 될지 뻔히 알 수 있는데도 또 전화가 와요. 나 킥보드 타다 그랬는데 안 되나요? 술 마시고 그 킥보드 타고 그거 안 됩니다. 킥보드는 음주운전 해도 벌금 10만 원 이하예요. 벌금 10만 원 이하. 다만 면허 취소가 똑같다니까요. 면허 취소나 정지 기준이. 그래서 벌금은 낮지만 어차피 이거 걸리면 면허 때문에 되게 힘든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전부 다 이 구제를 성공했으니 여러분들이 다 같이 이제 구제해 봅시다, 이게 아니에요. 이거 내가 상담하는 것 중에 가장 보수적으로 하는 게 이 그 음주운전 면허 구제 관련 상담이에요. 그래요. 물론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그에 대해 가치 판단은 접어두고라도 대신 인피가 없다는 전제하에 뭐 도주했다거나 아니면 뭐 운전자 바꿔치기했다거나 뭐 이런 거는 안 됩니다. 근데 이제 단순 음주만 인 경우에는 3회까지는 그래도 이제 양형 자료를 제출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데, 면허 구제와 관련해서는 솔직히 원아웃이라고 봐야 됩니다. 원아웃. 원아웃. 원아웃 이게 명심하세요. 면허가 없으면 내가 당장 정말로 생계에 위급한 상황이 생기는 경우 기본적으로 여기입니다. 또는 가족의 위급한 상황이 생기는 경우, 아니면은 내 가족 중에 정말로 몸이 많이 안 좋은 사람이 있어서 택시만으로는 조금 그렇고 진짜 위급할 때 운전을 한번 좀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이런 정도의 경우, 그게 아니면 안 돼요. 우리 이번 사안은 어떤 경우였냐, 구제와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초범이고 수치 0.1 넘지 않고 운전이 생계이고 이 운전 안 하면은 내가 이거 먹고 살 대체 가능성이 없는 경우, 운전에 다소 참작할 동기가 있고 예를 들어 숙취 운전이라거나 뭐 이런, 아니면 저녁에 운전거리가 상당히 짧다든지 뭐 이런 그런 경우, 그 다음에 인피 물피 이런 사고가 없는 경우, 이런 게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나 나이도 어리고 이거 킥보드 타다가 이거 처음 걸렸는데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그런 거 굳이 안 해주자는 게 요즘 추세잖아요. 된다고 해가지고 수임해가지고 그래도 한 번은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뭐 돈을 버리는 건 나는 그런 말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거는 수임하시라고 찍는 게 아니고 이 영상을 딱 보고 아, 나는 이거 안 되겠구나, 어디 가서 쓸데없이 저기 수임료 지급하고 하지 말라는, 될 가능성이 있는 분들만 해야 돼요. 요번 사안도 이것도 처음에 행정심판할 때는 행정사한테 맡겼는데 그 바로 기각 나버렸죠. 그런데 요걸 가지고 이제 제가 사건을 들어봤을 땐 충분히 가능하겠다 싶어서 이제 행정 그 소송을 제기를 했고, 대신 제기를 하면서 조정 권고 신청을 하라고 말씀드렸죠. 이 사건도 그때 조정 권고 신청했던 거 보여드렸고, 그 재판장님이 조정 권고 결정을 해주셨고, 결과는 어떻게 났냐? 짜잔! 예. 인천지방경찰청장도 그 판사의 조정 권고 결정에 오케이, 동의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분이 그 신체에 장애가 있어가지고 그 운전 아니면은 뭐 저기 어디 다른 거 그러니까 일용직 뭐 이런 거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자녀분들도 한 사람은 지체장애, 한 사람은 신체장애 이렇게 다. 그 이제 여러 가지가 작용을 할 텐데 내가 진짜 형편이 어렵고 현장직을 가야 되는데 다만 그 현장직을 반드시 차로 가야 되는 이유가 소명이 돼야 돼요. 그러면 내가 그날 하루 일단 가가지고 예를 들어 내가 10만 원, 15만 원 받는데 아침에 택시비로 막 3만 원 써야 돼. 이건 좀 그렇잖아요. 이런 사정이 생기면 그거는 이제 초범에 한해서 이제 한번 해볼만 하다는 거죠. 우리가 이게 처벌을 때리는 거는 너무 가혹하지 않냐. 이런 취지의 그 법적인 감정이 담겨 있는 거예요. 대신 막 뭐 사고 내가지고 도주했거나 뭐 경찰관 때리거나 아니면은 뭐 인피가 크게 났는데 합의도 안 됐거나 이런 사람을 구제해 주겠다는 게 아니에요. 아니 운전한 건 잘못했는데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죽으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참으로 참작할 만한 상황이 가능한 거지 내 사건이 됩니까? 이런 거는 이제 앞으로 돈 받아야 되겠어요. 이게 자꾸 무료 상담 이거 이래 말해놓고 다 하긴 하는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난 진짜 안 했으면 좋겠어.
계속 찔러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안 되거든.
영상에서 안 된다고 했는데
안 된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봐, 제대로.
계속 찔러.
<laughs> 그냥 보고 뭐 하나 걸리면 <laughs> 알고리즘에 걸려가지고 나오면 전화하는 거야.
네. 행정사, 법무사, 음주운전 전문 이렇게 좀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런 분들이랑 변호사랑 사실 가격 차이가 되게 많이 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일단 가볍게 말씀드리면 다 사기꾼, 다 사기꾼, 셋 다 사기꾼이에요, 진짜. 예. 해보기도 전에 무조건 된다 안 된다 단정 지을 수는 없어. 일단 해보자 얘기하잖아. 그 50만 원, 70만 원 이거 받았고 50만 원, 70만 원 사람이 이게 쓰게 되면 그거 썼다고 안 됐다고 돌려달라고 하기 그렇잖아요. 원래 그것도 결과를 책임지는 것도 아니고. 예, 기본적으로 다 사기꾼.
그러니까 행정사는 사실 법정에 서지도 않고 판사를 직접 대면하지 않으니 이게 요즘에 법적 흐름이 어떻게 가는지도 팔로잉하기가 좀 늦겠네요.
예. 예. 이제 아까 동필이 잘 지적했듯이 이제 일단은 행정사, 법무사 이런 사람들은 서류 작성만 대행해 주는 거예요. 재판부에 서류 작성만 대행해 주는 사람이고 그 사람의 사건에 대해서 사람과 호흡하면서 내가 이거를 어느 정도는 잘 됐을 때 안 됐을 때에 대해서 그 사람과 그 결과를 같이 나누고 싶은 사람이지 그냥 뭐 서류 몇 장 써주고 돈 몇십만 원 받고 이런 거하고는 달라요. 그리고 하는 분야가 달라요. 하는 분야가. 등기 이런 것들은 법무사분들 잘해요. 등기는 법무사가 전문가예요. 행정사분은 내 솔직히 어떤 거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그런데 그 저기 뭐 고소장이든 아니면 뭐 행정사건 관련해서 뭐 어떤 신청한다는데 정확하게 그 분야에 좀 잘 아는 변호사들이 훨씬 항상 낫습니다. 다만 변호사도 사기꾼이 굉장히 많으니 주의해서 행정사나 뭐 법무사한테 이제 사건을 맡길 때 맡겨서 이제 대피를 했는데 보통 변호사는 1심, 2심, 3심 이렇게 이제 심급별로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이제 행정사나 법무사는 이제 그 하나의 서류 작성하는데 돈을 받으니까 다음에 이제 재판이 진행되다 보면 두 번, 세 번 써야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돈을 한 예를 들어 10번 썼어. <laughs> 그러면 변호사 비용하고 뭐 비슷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자격증을 따기까지 그 시간 자체가 달라요. 그 시간 자체가. 그게 뭐 어디 가서 저 시장 바닥에 사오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시장 바닥에서 사왔다고 했잖아요.
네.
사오지 못한다고 했잖아요.
네.
변호사 제 배지는 사오시던데.
예. <laughs>
배지 얼마인가요? 진짜 금인가요?
아, 예, 그거 제가 <laughs> 종종 이렇게 제가 자주 잊어버려서 술 먹고 <laughs> 잊어버릴 때도 있고 뭐 어디 갔다가 자꾸 주머니에서 흘러가지고 그거 5,000원, 5,000원, <laughs> 예, 협회에서 5,000원이면 삽니다. 그 수치가 0.08 이제 이하로 나오는 경우에는 이제 취소가 아니잖아요. 이제 그때는 이제 취소 아닐 때는 110일 정지를 보통 받잖아요. 그때 이제 초범인 경우에 0.08 밑이라도 재범이면 결격 2년입니다. 그냥 뭐 무조건 날아가는 거예요, 이거는. 인피 물피가 없는 경우에는 이게 면허 날아가는 게 제일 힘들어요, 이게. 초범이고 정지 수치로 나온 경우에는 도로교통관리공단에서 진행하는 각 시도에 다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진행하는 음주 교육이 있는데 첫 번째 음주 공통교육, 두 번째 이제 1차 교육, 세 번째 이제 2차 교육, 요 세 가지를 이수를 하면 그 결격 기간을 줄여줍니다. 그 반드시 네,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내가 이거 음주 정지 수치로 나왔다 이랬을 때는 그 교육 신청을 이제 3회를 이수를 하시면 기간을 줄여주는데 얼마 정도 줄여주나요? 동피디 혹시 아나요? 네.
제가 밑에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음 영상은 지역주택조합 관련해서 요즘 영상을 많이 이제 보시던데 예전에 이제 찍었던 거, 예전도 아니죠, 뭐 불과 몇 개월 전인데 그 관련해서 성공 사례를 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구해줘 윤변에서 채널 하나 새로 각 직역에 있는 사람들을 좀 찾아가서 그분들이 뭐 잘하고 못하고 상관없어요. 크게. 그냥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내가 이 직업을 하고 있고 이 직업을 하면서 나는 어떤 만족감을 느끼고 모든 일에는 법적으로 다 또 좀 뭐 손님이 와서 진상을 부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궁금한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간단하게 몇 가지들을 실질적으로는 이렇다 이런 얘기들을 좀 알려드리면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런 컨텐츠를 한번 제작해서 그거는 이제 새로운 채널에 한번 올리기로 했습니다.
예를 들면 변호사님도 저도 자격증을 다른 걸 하나 더 따야겠다.
네.
<laughs> 라는 그런가요?
아, 그렇죠. 저도 뭐 여러 가지 많이 따고 싶습니다. 일단은 부동산 관련해서 이제 부동산 투자를 테슬라도 못 하고 있으면서.
테슬라 그래도 많이 복귀.
아유, 당연히 원금 복귀는 예전에 했어요.
와,
원금 복귀는 예전에 했어요. 이제 더 올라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카카오 좀 그래도
카카오 같은 것들은 <laughs> 내가 진짜, 예, 근데 저는 테슬라가 든든히 받쳐주고 있습니다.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이런 주식들이 밑에서 하방 지지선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이하 테슬람 교주 <laughs> 였습니다.
<laughs> 예.